자, 문제집, 문제 보겠습니다. 자, 문제집 68페이지. 자, 중요한 문제 위주로 또 한번 풀어보도록 하고요. 자, 1번부터 하나씩 맞춰보겠습니다. 자, 1번에 도시군계획 시설에 관해서 틀린 것은, 자, 1번. 그 도시지역에서 사회복지시설인 기반시설을 설치하려면 미리 도시군관리계획 결정이 된다. 자, 기반시설 설치하려면 도시군관리계획 결정해야 되는데, 사회복지시설. 자, 요거는 도시군관리계획 결정 안 하고 설치하는 기반시설이 되죠. 그리고 요약집 41페이지. 맨 위에 한번 보시면, 그냥 박스 보세요. 그 박스는 도시군관리계획 결정 안 하고 설치하는 것들. 자, 1번에 주차장. 그 다음에 그 밑에 줄에 보면은 쭉 옆으로 와서 사회복지시설. 그게 29회 때 정답이죠. 사회복지시설. 그리고 또 밑에 보면은 장사시설, 종합병원, 폐차장. 그래서 이런 필수가 아닌 거예요. 우리 집 옆에 사회복지시설, 요양원 같은 거 꼭 있을 필요는 없어요. 그래서 이런 것들 도시군관리계획 결정 안 하고 설치합니다. 1번이 바로 정답. 그 다음에 2번에 도시군계획설의 결정 구조 설치 기준. 자, 요 기준인데 국토부령으로 정합니다. 이건 국토부 장관 그럼 틀려요. 국토부령으로 정합니다. 그 다음에 3번에 지상이나 수상 등에 설치한 도시군계획서를 국가가 관리할 때는 대통령령에서 관리에 관한 사항을 정한다. 근데 이 대통령령을 보니까 구체적으로는 누가 관리해라? 장관. 중앙관서의 장관이 관리하고요. 그다음에 지자체가 관리할 때는 조례로 정해서 관리하도록 하고요. 그 다음에 또 4번에 도시군계획서를 공중, 수중, 수상, 지하에 설치할 때 그 높이나 깊이의 기준, 보상 등에 관해서는 따로 법률로 정합니다. 이거는 또 법률로 정한다. 자, 그래서 여기를 한번 보면 이렇게 이제 지표가 있고요. 그 지하에다가 지하철, 전철을 설치하려고 그래요. 그럼 지하철 설치하려면 땅속 깊이 40m, 뭐 예를 들어갖고 40m 아래에서 지하철 설치하겠다. 이런 깊이의 기준, 이거 반드시 뭘로 정해야 되냐? 법률로 정합니다. 이거는 40m 아래 지하철 설치하겠다. 그럼 요 위에 토지 소유권은 지하 40m까지만 행사할 수가 있게 되고요. 자, 이게 한마디로 소유권이라는 재산권의 내용과 한계를 정해주는 거죠. 이런 헌법에서 재산권의 내용과 한계는 반드시 법률로 정하도록 합니다. 그래서 높이나 깊이의 기준, 그리고 재산권 행사에 제한을 받는 자에 대한 보상, 그거는 법률로 정합니다. 그래서 뭘로 정하는지 다 달라요. 국토부령, 대통령령, 조례. 이거는 또 법률. 그래서 다 달라버리니까 여기서 물어보는 논점은 뭘로 정한다. 이거 갖고 물어보는 거죠.
그 다음 2번으로 하겠습니다. 공동구에 관해서 틀린 것은 1번에 공동구는 전기, 가스, 수도 같은 지하 매설물을 공동 수용하기 위해서 지하에 설치하는 시설물이다. 맞고요. 2번에 200만 제곱미터 초과하는 택지개발지구, 택지개발지구가 신도시, 이런 신도시에서 개발사업할 때는 의무적으로 공동구 설치합니다. 3번에 공동구 설치에 필요한 비용은 공동구 점용 예정자가 부담하되 시행자하고 협의해서 정한다. 들렸죠? 설치 비용은 점용 예정자가 다 부담하는 게 아니고 사업 시행자와 점용 예정자가 함께 부담하도록 하고요. 그 다음 4번에 가스관은 심의 거쳐갖고 수용할 수가 있다. 맞아. 가스관, 하수도관 이런 것들은 심의 거쳐갖고 수용할 수가 있죠. 그 다음 밑에 그 3번 문제, 작년 문제입니다. 시행자가 공동구 설치되는 지역 등을 모두 고른 것은, 그래서 기역번에 그 정비구역, 구도시 재개발, 또 니은번에 공공주택지구는 아파트 단지 개발, 디귿번의 끝에 국가산업단지, 작년에 정답은 일반산업단지, 살짝 바꿔놓은 거고요. 그 국가산업단지든 일반산업단지든 산업단지는 공동구 설치하는 대상이 아닙니다. 1번 끝에 보면 도청 이전 신도시, 그래서 신도시 개발하든 구도시를 재개발하든 아파트 단지 건설하든 다 200만 초과할 때 의무적으로 설치하고요. 산업단지는 해당하지 않습니다. 그럼 넘어가겠습니다. 4번 문제는 똑같은 거고요. 자, 5번 문제 볼까요? 광역시설에 관해서 틀린 것은, 광역시설은 광역기반시설. 그래서 1번 광역시설의 배치 규모 설치에 관해서 광역도시계획 수립할 수 있다. 그리고 광역도시계획은 광역계획권의 장기 발전 방향 제시하는 정책계획이라고 그랬죠. 그러면 광역도시계획의 내용, 키워드는 기능 분담. 그리고 기능 분담을 위한 광역시설의 배치 규모 설치. 이런 것들 다 광역도시계획에 포함이 됩니다. 자, 그래서 7페이지 가보세요. 7페이지. 요약지. 그럼 광역도시계획의 내용, 그 박스에 보면은 그 키워드는 기능 분담, 그리고 3번 광역시설의 배치 규모 설치. 광역시설에 관한 것들 다 광역도시계획에 포함할 수가 있고요. 그 다음 이번에 광역시설의 설치 관리는 공동구 규정에 따른다. 왜 공동구 규정에 따르는 게 아니고 광역시설도 기반시설, 도시군관리계획 결정, 즉 도시군계획시설로 결정해서 도시군계획시설의 설치관리 규정에 따릅니다. 그래서 2번이 정답. 3번에 장사시설 도축장도 광역시설이 될 수 있다. 그럼 장사시설, 화장장 같은 거, 도축장, 얘들은 광역시설 중에서도 2개 이상의 특광지구이 공동으로 이용하는 광역시설이 될 수가 있죠.
그 다음에 협약, 협의회, 그리고 도지사, 또 법인, 이런 것들 다 설치관리 예외. 그래서 원칙 예외 바꿔주니까 그래서 원칙 도시군 계획시설의 규정에 따르는 것이 원칙입니다. 그 다음 6번으로 합니다. 도시군 계획 시설에 관해서 옳은 것은 1번에 점용 허가 대상이 되는 공원 안의 기반시설은 도시군 관리계획으로 결정이 된다. 자, 얘도 결정할 필요가 없이 설치할 수가 있고요. 그럼 공원 자체가 기반시설이니까 공원 안의 기반시설 이런 것들을 세부시설이라고 해요. 세부시설. 세부시설인 경미한 것들 이런 것들은 도시군 관리계획 결정 안 하고 설치할 수가 있고요. 자, 이것도 요약집 41페이지고 맨 위에 그 박스. 좀 전에 1번, 그 밑에 2번, 오죠? 2번. 저희 옆으로 가서 점용 허가 대상이 되는 공원 안의 기반시설, 공원 안의 기반시설을 세부시설, 세부시설 이런 것들, 경미한 것들 도시군관리계획 결정 안 하고 설치합니다. 그래서 2번 시설 부재에 대한 매수 청구의 대상은 지목이 개인 토지에 한정되고, 여기까지 좋았는데 건물은 포함하지 않는다. 네, 바보 같은 질문. 건물 남겨두면 안 되죠. 그래서 매수 청구를 하든 매도 청구를 하든 건물이 있으면 다 포함해갖고 할 수가 있고요. 그다음 3번에 용도지역과 용도지구의 건물의 용도, 종류, 규모의 제한. 자, 요 제한을 건축 제한. 건축 제한에 관한 규정은 도시군계획시설에 적용하지 않습니다. 즉 도시군계획시설은 용도지역, 용도지구에 관계없이 필요가 있으면 설치할 수 있게끔 특례를 주죠. 자, 그럼 45페이지, 아니 34페이지. 저번 주에도 봤던 지문이죠. 34페이지에 맨 위에 보시면은 그 가로 3번에 건축 제한의 특례에서 동그라미 1번. 그래서 용도지역과 용도지구의 건축 제한에 관한 규정은 도시군계획시설에 대해서는 적용하지 않습니다. 즉 필요가 있으면 도시군계획시설 인프라 개념이니까 학교 같은 거 용도지역, 용도지구 관계없이 설치할 수가 있고요. 4번에 도시군계획시설 부지에 도시군관리계획 위반할 때는 토지적성평가 실시하지 않을 수 있다. 맞습니다. 그럼 토지적성평가가 토지의 토양, 입지 활용 가능성, 이 토지를 어떻게 써먹을지 그거를 평가하는데 도시군계획 시설 부지라는 것은 이미 도시군계획 시설이 설치대로 결정된 땅, 목적이 다 정해졌으니까 토지적성 평가 이런 것도 할 필요가 없다. 생략할 수 있는 사유가 되고요. 자, 그럼 17페이지 가겠습니다. 요약집 17페이지. 자, 밑에 그 박스의 3번 토지적성 평가 실시하지 않을 수 있는 요건. 그거 잘 물어봐요. 또 그 많은데 그 중에서 그 5번이죠. 동그라미 5번. 지구단위계획구역 또는 도시군계획 시설부지에서 도시군관리계획 위반할 때. 그래서 뭐 그 많은 것 중에서 하나씩 틱틱 물어보고 있으니까, 아무튼 시설부지는 이미 시설이 설치대로 결정된 땅, 목적이 다 정해졌으니까 토지적성 평가 이런 것도 할 필요는 없습니다. 그다음 5번에 시행자 행정청이 아닌 경우 시행자의 처분에 대해서 행정심판 제기할 수 없다 아니고 있어요. 비행정청인 시행자 처분에 대해서도 행정심판 제기할 수 있는 특례를 주고요. 다음에 비행정청인 시행자는 상급행정청이 없으니까 지정한 자에게 행정심판 제기해서 다툴 수 있습니다.